네, 안녕하세요. 서울시립대학교 공간정보공학과의 전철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특허 어, 제목이 화재 대피 시뮬레이션 장치 및 방법인데요. 저희가 작년 삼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네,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특허는 이천십칠 년 칠월부터 이십일 년까지 어, 저희가 수행한 교통, 어, 국토교통부에서 지원한 아, 실내 공간정보 테스트베드 구축 및 실증 개발의 일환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 오 년 동안 이, 어, 기술을 개발한 것은 아니고요. 그보다 훨씬 전, 한 이천칠 년 정도에 시작된 국토교통, 마찬가지로 이제 국토교통부 사업에서 어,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도 개발이 되고 있는 어떤 연구입니다. 네, 어, 건축물이 복잡하고 이렇게 코엑스처럼 커지면서 피난 안전성 진단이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피난 안전성 진단이라는 것은 안전성 진단이라는 것은 화재 시뮬레이터와 피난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화재로부터 재실자들이 안전하게 피난할 수 있는지 분석하는 과정을 말하는 거고요. 어, 사실은 이 건물을 짓기 전에, 짓기 전에 이 건물이 안전한지, 대피로부터 안전한지를 진단하는데 보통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피난 안전성 진단은 지금까지는 보통 외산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패스파인더라든지 빌딩 엑소더스, 시뮬렉스 이런 프로그램들을 이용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러한 소프트웨어들이 오픈 소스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장이 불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센서, 실내 센서, 뭐 화재 센서, 인원 계수 센서 이런 것들과 연동을 하고 싶어도 외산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불가능하죠. 어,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들은 분석 도구, 그러니까 집을 짓기 전에 이 건물이 얼마나 대피 상황이 안전한지, 병목은 어디가 생기는지 분석하기 위한 도구지, 대피를 실시간으로 대피에, 대피 안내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외산 소프트웨어들은 화재 상황에서 경로 선택 과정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예를 들어 빠른 길로 대피하게 하는 그것이 위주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중간에 생기는 어떤 돌발 상황들, 예를 들면은 연기가 퍼진다든지 하는 것을 피해가, 피하면서 대피를 한다든지 그런 상황이 묘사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실시간 화재 대피 시뮬레이션이 수행되기 위해서는 실시간 센서 데이터하고 연계돼야겠다. 그리고 행동 패턴을 반영한 대피 모델이 되어야겠다라는 그런 취지를 가지고 개발하게 됐습니다.
어, 이런 특허의 전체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발명자 그리고 개발 요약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대피 모델은 어, 한 이십 몇 년 전부터 이십 몇 년 전에 개발된 어떤 그 논문에 소개된 에프에프엠, Flow Field Model이라는 그 이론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Flow Field라는 것은 여러분들 GIS layer처럼 어떤 여러 가지 layer를 이용한다는 거고요. 그것은 이제 필드라고 얘기합니다. 첫 번째 필드는 static field라는 것인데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현재 있는 위치서부터 가장 가까운 출구까지 이렇게 어떤 경사가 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싱크대에 물을 떨어뜨리면 이렇게 drain으로 쭉 물이 흘러가죠. 그런 것처럼 자기 바닥에 그런 가장 가까운 쪽으로 흘러가는 그런 어, 어, 수치가 정해져 있다. 이것이 static field고, 그 다음에 dynamic field는 가는 과정에서 그, 그러한 출구로 가는 과정에서 맞닥뜨리게 될 어떤 그런 어, 상황들, 공간 친숙도, 주변 보행자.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불이 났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막 정신없이 이제 뛰어갈 텐데 아마도 공간에 대해서 여러분들 회사처럼 친숙한 공간 같으면 그냥 알겠죠. 빨리 나가는 길을. 그런데 만약에 모른다면 아마 주변 사람에 의존하는 정도가 굉장히 커집니다. 주변 사람이 뛰는 방향으로 뛰어가게 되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실험을 통해서 많이 증명이 되는데 저희는 이러한 그 논리를 cellular automata, 각 셀에 에이전트들을 할당하고 에이전트 주변에 어, 움직이는 확률을 할당을 해가지고 그 확률에 따라서 움직이게 하는 논리를 음, 이용을 했어요. 네. 그리고 저희 모델의 가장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은 어, 세계 표준인 IndoorGML을 이용을 인풋으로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대개 그 외산 소프트웨어들은 standalone 시스템, 그러니까 쓰리디 Max 하고 유사한 그런 삼차원 파일을 이용을 하죠. 근데 저희는 IndoorGML을 인풋으로 받는다는 얘기는 어, 디비엠에스에 저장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뭐냐면 클라이언트 서버 어, 모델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한 모델을 가지고 컴퓨터에서 그냥 자기 컴퓨터에서 돌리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해두고 어떤 특정 건물, 코엑스 같은 것을 찾아가지고 어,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IndoorGML을 인풋으로 받아가지고 저희 그 조금 아까 본 셀 기반으로 어, 다시 변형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두 번째 특징은 어, 시뮬레이션뿐만 아니라 안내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실시간 인원, 인원을 어, 인원 센서하고 연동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 sensing을 하기 위해서 각 출입구라든지 복도라든지 이런 곳에 어, 센서를 달아서 그 어, 인지된 인원이 서버에 저장 어, 매 초마다 또는 매, 매 초마다 저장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게 매, 모든 출입구마다 인원 카운팅 센서를 달면은 너무 비싸죠. 비싼 것도 비싼 거지만은 그 프라이버시 문제 때문에 싫어하는 그, 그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도 중간에, 그러니까 전체 한 층을 갖다가 몇 개의 구획으로 나눠가지고 그 구획을 지나가는, 그 구획이 하나의 방인 셈이죠. 거기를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판단을 할 수 있게도 저희가 했습니다. 물론 각 방에도 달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특징은 어, 저희 서버하고 또 플랫폼하고 연동을 시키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왼쪽 어, 로딩 중으로 나오는데요. 음, 잠깐만요. 다시 한번 다시 아, 여기 실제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네요. 네. 이게 뭐냐면 왼쪽 같은 음, 그 앱이 클라이언트 앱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조건을 넣죠. 그러니까 이 층에 삼백 명이 랜덤하게 분포되어 있고 공간 침식도는 어떤 정도다라고 하고 어, 계산해줘라고 하면은 저희 시립대 서버로 어, 요청이 가죠. 그러면 그 조건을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그럼 다시 OGC 표준 에이피아이, 그러니까 센서싱이라든지 무빙 피처 같은 그런 REST 기반의 그 에이피아이를 이용해가지고 전달을 하죠. 모든 그런 궤적들을 전달을 하면은 이것들을 왼쪽 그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어, 왼쪽에서 보여드리는 것은 그 피씨 데스크탑용 앱인데 이, 이것뿐만 아니라 사실 실제로 현장에서 소방수들이 쓰게 하기 위해서 그 모바일용 앱으로도 어, 실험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 도착을 했을 때 현장에서 어, 현장 인원이 얼마고 지금 대피 시뮬레이션 결과 어느 쪽으로 가야지 가장 그 적합하게 적절하게 대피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안내를 하는 그런 것을 어, 모바일로도 테스트한 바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저희가 개발한 시뮬레이션 시뮬레이터가 어, 제대로 작동하는지, 그러니까 실시간 인원 sensing이라든지 뭐 연기를 회피하는 것 전에 기본 기능이 제대로 동작하는지를 하려면 사실 validation을 해야 되죠. 실제 사람들을 뛰게 하고 어, 그 사람들의 움직임처럼 똑같이 나오는지를 하는 음, 실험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외산 소프트웨어들 가장 어, 유명하다고 하는 이글을 저기 Building Exodus, Pathfinder, Simulex 이 셋과 비교를 했습니다. 동일한 조건, 동일한 공간에 동일한 사람들을 키우고 있는데 거의 유사하게 나왔고요.
영국제 Building Exodus하고 가장 그 유사하게 나온 것을 확인했습니다. 저희 그, 그 개발한 시스템에는 시스템은 egressMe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음, 그리고 화재 시나리오인데 저희는 왼쪽에 보시는 거는 저희 시스템이고 오른쪽은 Building Exodus인데요. 왼쪽과 보시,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화재가 퍼지고 연기가 퍼지면은 저희는 우회하면서 이것을 연기를 보고 우회하면서 어, 대피를 할 수 있도록 중간중간에 그런 그 대피로를 변경하는 로직을 넣는데, 오른쪽과 같이 영국에서 개발한 Building Exodus는 연기가 퍼지면 거기를 뚫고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이렇게 쓰러지고 쓰러진 것 때문에 또 이렇게 대피가 늦어지고 하는 그런 식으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큰 차이점이고요. 그리고 어, 화재 시나리오 시에 예, 그러면은 대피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어, Building Exodus하고 비교를 해봤는데 어, 사실은 조금 아까 보셨다시피 그 외산 소프트웨어들은 화재에 대해서 고려하고 있는 그런 외산 소프트웨어를 보더라도 그 이렇게 연기를 마시면서 중간에 쓰러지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희처럼 피해서 탈출하는 것과는 대피 시간이 매우 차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네. 아까 보셨던 그 앱입니다. 클라이언트 앱인데 이게 어, 지금 보시는 것은 실시간 인원입니다. 실시간 인원을 기반으로 어, 받아가지고 앱에 현재 어, 공간에 몇 명이 있다라는 것을 표시를 하는 거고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희 시뮬레이터는 실시간 센서 데이터. 어, 일단은 인원 카운팅 센서하고 연결을 했는데 화재 센서하고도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행동 패턴들을 묘사할 수가 있다. 예를 들면은 연기가 났을 때 아니면은 뭐가 앞에 장애물이 나타났을 때 어, 가시거리를 줍니다. 그러니까 바로 닥쳐서 이건 기둥이야 해가지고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멀리서 연기가 나면은 그 가시거리만큼 그 확률로 그 자기 셀 주변에 확률을 줘가지고 어, 그 멀리서부터 연기를 인지하고 또는 어떤 장애물을 인지하고 피해갈 수 있게 만든 것이 또 특징이고요. 에프디에스, Fire Dynamics Simulator라는 그 미국 니스, 어, 국립표준연구소에서 개발한 화재 확산 툴. 이것은 저희가 개발한 것이 아니라 화재 확산 모듈을 니스트에 개발한 것을 저희 시스템에 import 해가지고 사용을 했습니다. 그럼 화재 확산되는 것은 또 따로 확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피해가면서 어, 대피를 하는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